안녕하세요, 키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렛풀다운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립에 따라 자극점이 달라지는데 오늘은 가장 많이 쓰는 overgrip으로 광배근 타겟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앉는 위치는 몸통과 케이블이 수직이 되게, 그립 넓이는 어깨보단 조금 넓게, 몸 세팅은 골반을 세우고 호흡을 뱉어 복부 수축, 상체를 열어 등에 자극 걸기, 날개뼈 전인, 시선은 약간 위를 봅니다. 등 중앙부를 아래로 내려 등에 자극을 느끼고 그 자극을 느끼며 천천히 팔이 딸려 올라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이완, 수축하고 호흡을 뱉어줍니다. 팔이 올라갈 때 어깨가 먼저 딸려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며 광배근의 긴장감을 유지하며 운동을 수행합니다. 주의사항은 과하게 허리 아치를 만들지 않고 팔꿈치가 마지막에 뒤로 빠지지 않도록 수직으로 내립니다. 무게에 따라 상체를 뒤로 기울여도 되지만 초보자분들께서는 반동을 최소화하고 먼저 등의 자극을 잡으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여기까지 렛풀다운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